용달이사 차량 및 기사 도움, 거리별 용달요금. 이사는 계획적이고 조직적인 접근이 필요한 과정입니다. 사용자의 요구에 따라 다양한 이사 서비스 옵션이 존재합니다. 짐을 미리 포장해놓고 차량만 필요한 경우, 그리고 운전 기사의 도움이 필요할 때를 고려한 서비스 선택 방법을 다룹니다. 차량만 필요할 때 용달이사 추가 요금 1만원. 짐을 이미 포장해 놓은 경우 차량만 대여하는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선택지는 비용을 절감하고 용달기사는 운전할 수 있거나 이미 짐을 취급할 준비가 되어 있을 때 적합합니다. 차량의 크기와 용도에 맞게 선택하며 보험 옵션과 이용 시간을 미리 확인해야 합니다. 기사 도움이 필요할 때 추가 요금 10만원 상차지 및 도착지 엘리베이터있음 계단 작업 별도. 운전 기사가 포함된 용달 서비스를 선택하면 이사의 물리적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기사는 운전뿐만 아니라 짐 싣고 내리기를 돕기 때문에 이사 과정이 보다 수월해집니다. 이 서비스는 비용이 더 들 수 있지만 이사의 효율성과 안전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각 서비스의 선택은 이사의 규모, 짐의 양, 이사 지역의 특성, 그리고 예산 등 다양한 요소를 고려해 결정되어야 합니다. 차량만 대여하는 옵션과 운전 기사 포함 옵션 간의 선택은 이사 당일의 스트레스와 작업 부담을 줄이는 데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1톤 용달 이용 시 거리별 요금. 안녕하세요. 오늘은 1톤 용달 이용 시 거리별 요금에 대해 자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 이 정보는 이사, 대형 물품 운송 또는 큰 규모의 화물을 필요로 하는 모든 분들에게 유용할 것입니다. 먼저 거리별로 어떻게 요금이 책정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1km에서 5km 구간은 기본 요금이 35,000원입니다. 가까운 거리를 이동할 때 이용하기 좋은 기본적인 요금입니다. 1km에서 10km까지는 40,000원으로 조금 더 먼 거리를 이동해도 합리적인 비용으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1km에서 15km 구간도 40,000원으로 10km까지와 동일한 요금을 유지합니다. 1km에서 20km는 45,000원으로 약간 증가하며 이는 중거리 운송에 적합한 요금입니다. 거리가 늘어날수록 요금은 점차 증가하는데 1km에서 30km는 50,000원, 1km에서 40km는 55,000원, 1km에서 50km는 60,000원으로 조정됩니다. 더 긴 거리, 예를 들어 1km에서 60km는 65,000원, 1km에서 70km는 75,000원, 1km에서 80km는 80,000원으로 요금이 설정됩니다. 1km에서 90km는 90,000원, 1km에서 100km는 100,000원으로 100km를 넘어가는 거리에 대해서는 요금이 더욱 상세하게 책정됩니다. 예를 들어 1km에서 150km는 150,000원, 1km에서 200km는 160,000원, 1km에서 250km는 190,000원, 1km에서 300km는 220,000원, 1km에서 350km는 24만원, 그리고 1km에서 400km까지는 25만원입니다. 이 요금표를 통해 여러분은 필요한 거리에 따른 용달 이용 비용을 명확히 알 수 있으며 이를 기반으로 이사나 화물 운송 계획을 세울 때 예산을 보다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거리별 요금 책정은 여러분이 필요로 하는 서비스에 대해 더 투명하고 정확한 비용 계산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이제 이사나 대형 화물 운송을 앞두고 계신 분들은 이 정보를 참고하여 계획을 세우시면 됩니다. 항상 여러분의 필요와 예산에 맞는 최적의 운송 서비스를 선택하시기 바랍니다.